7월 2주차에 관심 가질 만한 상승 추세 종목 20개를 정리했습니다. AI 섹터 대형주들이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쉬었다가 다시 갈 만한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가상화폐 관련주들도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세 종목 정리해봤습니다. 2차전지 섹터는 아직 상승 추세로 완전히 돌아서진 않았지만 바닥권을 탈출하려는 움직임이 일부 종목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형주 세 종목 정리했습니다. 바이오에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세 종목 정리했고요. 카지노 종목들 실적이 개선되면서 좋은 흐름 지속되고 있습니다. 세 종목 정리해봤습니다. 개별적으로 좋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두 종목도 정리해봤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카오가 거침없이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ABC 조정을 받으면서 21선 근처까지 오고 있습니다. 21선과 돌파된 전고점 사이에서 지지가 되고 재상승할 수 있는지 지켜보면서 매매해보면 좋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급등하다가 조정을 받고 지금 21선 근처까지 왔는데요. 21선에서 과연 지지가 되고 돌릴 수 있을지 또는 21선을 깨고 조금 더 내려갔다가 돌릴 수 있는지 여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LG CNS가 데이터 관련 종목, AI 관련 종목에서 가장 급하게 급등을 했죠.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두 배가 올랐다가 조정을 받았지만 타 종목에 비해서는 잘 견조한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고 80,800원 이 자리에서 지지가 된다 그러면 재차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 SDS도 비슷한 흐름이죠. 조용하고 거래대금이 없던 종목이 거래대금이 터졌고 조정을 받고 21선 근처까지 왔는데요. 21선 근처에서 지지가 되고 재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지 지켜볼 만한 종목인데요. 네이버도 그렇고 이렇게 한번 큰 거래대금이 나온 종목들은 조정을 받았다가도 한 번 더 상승하는 그런 기회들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꾸준한 관찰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세계 INC도 마찬가지죠. 급등을 해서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전고점 부분까지 내려왔는데요. 이 부분에서 지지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지, 조금 더 조정을 받다가 반등할 수 있는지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더존 비즈온은 다른 AI 종목에 비해서는 조금 더 견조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먼저 2월 달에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AI 종목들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을 했지만 21선에서 먼저 조정을 받고 반등하고 금요일 날은 시장 전체 영향으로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후에 좋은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가상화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금요일날 급등을 하고 거래대금도 다날 같은 경우 무려 8,500억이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이 5,600억이고 유통비율이 80% 정도 되는데 거래대금이 8,500억이 나왔고요. 분봉상 흐름을 봐도 급등 이후에 살짝 조정을 받고 마감이 됐지만 이렇게 완전히 꺾이는 모습이 아니어서 괜찮은 흐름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꾸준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시장에 그만큼 관심이 쏠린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관심이 쏠리는 종목에서 거래하는 것이 단기 투자에서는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즌도 디지털 뱅킹 솔루션이기 때문에 이런 금융 핀테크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시총이 현재 3,300억대이고 영업이익이 150억 정도 나오는 이런 종목들 테마주 중에서는 실적이 괜찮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봐도 상장 이후에 큰 상승세를 한번 보이고 조정을 또 받았다가 전고점을 돌파하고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21선 근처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숨고르기 이후에 재차 상승을 할 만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가상화폐 관련 종목 우리기술투자도 투자하기에 그렇게 쉬운 종목은 아니지만 최근에 다시 비트코인이 11만 달러를 돌파하는 좋은 흐름들이 나타나면서 상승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가격대 10,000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급등도 한번 나올 수 있고, 비트코인 가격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이 늘면서 10,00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한 차례 강한 상승도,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2차 전지 관련주이자 화학 관련주인 LG화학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나타나면서 급등을 했고요. 금요일 날은 시초가가 너무 떠서 음봉처럼 보이지만 종가는 6% 상승이고요.
분봉의 흐름을 봐도 요즘에 이제 NXT 이 왜곡 현상을 빼고 나면 견조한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내려오는 241선이 있기 때문에 이 근방에서 오늘도 약간의 저항을 받았는데요. 이 저항을 잘 이겨낸다 그러면 30만원 그 이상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바닥을 충분히 다진 종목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 봐도 20주선을 완전히 탈피한 흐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다가 거래대금이 늘면서 20주선을 돌파했다는 것은 상승의 기대감이 높다고 볼 수 있겠고요. 월봉상으로 봐도 일종의 샛별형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월봉상 7월 초인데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만큼 상승 기대감이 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거래대금이 크게 늘면서 상승을 해서 241선까지 돌파했는데요. 지금 약간의 전고점 부분 32만 5천원에서 오늘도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이 흐름을 이겨낸다 그러면 40만원대를 향해서 잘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포스코퓨처엠도 바닥을 탈출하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직은 이제 섹터가 강하지 못하다 보니까 급하게 상승하지 못하고 충분히 바닥권에서 이제 20주선을 갓 회복한 상승 1단계에 진입하려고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바이오 제약 바이오주 중에서도 셀트리온이 좋은 상승을 보이고 있고, 또 셀트리온 제약도 바닥권에서 충분히 조정을 받고 최바닥에서 장대 양봉과 거래대금을 늘리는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관심이 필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약물 접합체 관련 종목 인투셀은 신규 상장주인데요. 상장 이후 급등했다가 조정을 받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6천억이고요. 약물 접합체 ADC 기술이 워낙 또 인기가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저점을 낮추지 않고 상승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 한 차례 더 좋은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체 조직 기반 의료기기 종목 엘앤씨바이오가 급등 이후에 전고점을 회복을 하고 횡보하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급등, 횡보, 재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이고요. 거래대금이 크게 늘었고요. 주봉상으로 봐도 급등 이후에 횡보하는 깃발형 패턴임을 볼 수 있습니다. 월봉상으로도 양음 양 패턴으로 올라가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카지노 관련 종목 중에서는 롯데관광개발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급등 이후에 약간의 횡보 모습이기 때문에 횡보 이후에 재상승을 염두에 두고 좋은 자리를 노려보면 괜찮겠습니다. 강원랜드도 전고점인 18,500원을 돌파해서 오늘 2만원까지, 금요일날 2만원까지 찍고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요. 분봉상으로 급등 이후에 횡보하면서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라다이스도 호텔과 카지노 모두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시가총액은 1조 4천억대이고요. 영업이익이 1,600억이 기대가 되는 실적이 동반된 알짜 종목이고요. 주봉상으로도 완전히 일종의 curved handle로 볼 수도 있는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했고요. 월봉상으로도 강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살짝 쉬어갈 때 공략해보면 좋겠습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엔씨소프트가 최바닥에서 슬금슬금 상승을 하다가 어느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돌아가려고 하는 21선, 61선 정배열이고 241선 돌파하면서 정배열의 모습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살짝 쉬어가는 흐름인데요. 쉬어갔다가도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신규 상장주 로킷헬스케어가 상장 이후 급등했다가 조정을 받고 바닥을 만들고 목요일날 거래대금 4천억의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고 금요일날 살짝 쉬어갔지만 거래대금은 1,000억으로 줄었습니다. 시장의 거래대금을 봤을 때 시장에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 종목이고요. 상승세가 바닥권에서 다시 시작된 초입이라고 본다면 이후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기에 관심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